어, 올해 우리 교회 칠십 주년을 맞이해서 너무나도 분주하게 여기까지 달려온 것 같습니다. 어, 성도님들께서 우리 칠십 주년 기념 헌금으로 일억 원이 넘는 금액을 헌금해 주셨고, 어, 그 헌금을 가지고 지역을 섬기고 또 개척교회들, 또 여러 선교사님들, 또 다음 세대들, 또 교회 여러 가지 현안들을 또 해결할 수 있는 귀한 일에 이렇게 쓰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함께 헌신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칠십 주년 기념위원회에서 여러 가지로 많은 애를 써주셨습니다. 한번 위원들 한번 일어나 주시겠, 주시겠습니까? 위원들 한번 일어나 주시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번 박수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칠십 년 동안 은혜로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칠십 년을 또 새롭게 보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더 많이 섬겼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들을 주셔서 그 마음들을 함께 나누게 되었고, 이 일에 많은 분들이 함께 동참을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올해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 오신 그날까지 열심히 섬기는 일에 우리 모두가 힘차게 달려갔으면 좋겠고 더 아름답게 쓰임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에베네셀이라는 말이 나오죠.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 뜻이죠. 그래서 돌을 세웠습니다. 그 돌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과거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죠. 그런데 과거를 기억하는 것으로만 단순히 이 돌이 용도가 아니고 그 돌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행하실 그 일들을 기대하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칠십 주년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 가지 참 감사할 것들이 많은데 지난 한 해 동안 칠십 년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그 일들을 기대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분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기억하고 기대합시다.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기억하고 기대하십시다. 어, 이런 말들이 있, 있더라고요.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내 인생의 가장 좋은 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의 가장 좋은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은 계속해서 우리를 통해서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기대하시면서 송년음악회 함께 해주시고 함께 호흡해 주시고 함께 박수 쳐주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그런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